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IN-TV 특별대담 시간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어, 새해를 맞이해서 시카고 지역의 기관단체장들 모시고 어, 특별대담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카고 체육회 박창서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우선 새해 어, 이천십육 년도 맞이해서 어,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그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 병신년을 맞이해서 우리 그 동포들 가정에 항상 즐겁고 기쁜 일들만 가득 찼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 박창서 회장님이 이 년 이제 임기를 어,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로 이제 마치시고 새로 이제 연임되셨잖아요.
예.
어, 이제 연임해서 이제 앞으로 이 년을 어떻게 할 건지 조금 이따 이제 이야기하시고, 우선은 지난 이 년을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한번 쭉 이 년 동안 뭘 하셨고 어떤 게 보람이 있었고 어떤 게 조금 아쉬운지 그런 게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어, 우선 저희가 그 월드컵 응원전을 시작해서 칵테일, 예, 응원전 그 해서 열기가 굉장히 대단했었죠.
아, 월드컵 응원전 했죠. 맞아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우리 칵테일 디너 파티하고 그 특산물 판매, 또 체전 그 담복 기금 마련 그 판매를 통해서 어, 워싱턴 그 체전에 그 우리 그 시카고 선수들을 어, 뒷바라지하는데 굉장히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네. 그 저도 그 재미 대한체육회 조금 제가 일 좀 했었는데 고생하고, 그때도 이제 재미 대한체육회가 막 세 개로 나눠져 가지고 그 제, 제가 뭐 제가 있을 때 이제 그게 합쳐져서 이제 조금 안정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제 한 이 년, 이, 삼 년 지나가지고 그래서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시카고 체육회도 어, 그 두 개로 나눠져 있다가 이제 합쳐지면서 이제 우리 정강민 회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박창서 회장님 맡았습니다. 그 후유증이 좀 아무래도 있는 거죠.
아, 어느 정도 그래도 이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마무리는 됐는데요. 그 전에 이제 그 우리 그 동포분들에게 인식이 그 체육회라는 그 위상이 많이 떨어진 상태더라고요.
음, 음, 음.
보니까는. 제가 그 기금 마련 활동하면서 어, 더러 몇 분 이렇게 만나면서 얘기를 들었는데, 아, 체육회가 하나가 됐냐? 아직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음.
그런데 이제 하나가 됐습니다. 음. 하나가 되고 정상적으로, 어, 체육회가 운영이 되고, 어, 이제 뭐 동포분들이 그 우리 체육회의 그 안 좋은 그런 인식은 이제 다 떨쳐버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는 뭐 올해부터는 이제 안전하게 충분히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작년에입니까?
예.
우리 워싱턴 디씨 미주 체전 거기에 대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아,
우선 이제 그, 어, 모금부터, 모금 현황부터 좀 뭐.
저희가 그 모금에 그 대한 거는 어, 구체적으로 그 넘버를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음.
그래도 그 체전을 끝마칠 수 있을 정도의 모금은 저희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그 각 그 가맹단체 선수들 오십 퍼센트를 저희가 그 서포트 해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하여튼 뭐 우리 그 시카고 선수단들이 굉장히 그 워싱턴 체전에 보여준 그 스포츠맨십에 그 대한 거는 정말 어, 거기서도 많이 그 말들이 많이 있었고 또 저 나름대로도 그 뿌듯했었고 또 비록 뭐 등수에는 못 들었지만은 저 나름대로 굉장히 그 자랑스럽고 어, 굉장히 그 좋은 마음으로 우리 시카고로 돌아왔습니다.
예, 우리 정강명 회장님 때 뭐 어떻게 그때도 뭐 사실 점수 때문에 막 뭐 싸우고 난리 났었지만 그 와중에 일, 일 등을 차지했어요. 하여튼 점수를 제가 막 오해받고 제가 편을 들어서 그랬다고 그러고 오해받고 그랬는데 사실 그건 아니고, 어, 그때 성적이 그런데 사실은 일 등은 진짜로 그거는 뭐 쉽지 않은 거고 삼 등 안에 드는 것도 보통 쉽지 않은 거고 사 등, 오 등, 육 등까지도 사실은 쉽지 않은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래도 이제 사 등을 이렇게 차지했는데 제가 이제 듣기로만으로 조금 아쉬웠던 게 있다 그러더라고. 삼 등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뭐 유도 같은 경우는 그 선수들이 뭐 많이 없어서 그 메달 딴 거에 대한 그 점수를 반영을 안 한다고 해서 거기서 좀 아쉬움이 없잖아 있었고요.
음.
또 뭐 홈라운드 이점이라는 게 제가 요번에 가서 또 느낀 거지만은 그 뭐 자세한 그 디테일에, 디테일한 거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그 주위에 같이 가깝게 사는 주들 또 그 사람들이 그 봐서 어느 정도 뭐, 어, 어떻게 할 수 있다라는 것보다도 아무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웬만하면은 가까운 주에 등수를 주는 게 좋지 않냐 그런 느낌도 없잖아 받았는데 하여튼 뭐, 어, 스포츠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뭐 그 내면에 있는 어떤 것도 얘기할 수 없는 거고 하여튼 뭐 등수를 떠나서 정말 그 우리 그 시카고 선수단 대표들이 그 보여준 그 정말 아름다운 그런 그 스포츠의 매너라든가 스포츠맨십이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뿌듯함을 느꼈기 때문에 거기에는 지금 이제 연연 안 하고 다음번 그 달라스 체전 때 제가 좀 더 준비를 좀 철저히 해서 아, 꼭 등수에 들게끔 노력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 박창서 회장님이 이제 태권도 출신이라 그런지 그 정말 그 막 다른 회장 같은 거 싸우고 막 이럴 건데 그 정도 차이에 뭐 삼 등, 사 등 갈려 있으면은 그래도 이제 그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이제 승부에 이, 이 결과에 이렇게, 이렇게 따라주는 그런 스포츠맨십을 발휘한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지난 이 년 동안 한 게 뭐 있죠? 우리가 미주체전 갔었고, 그 다음에 월드컵 그 했었고, 예, 했었고,
예. 월드컵 응원전 했었고 칵테일 디너 했었고 또 특산물 판매 그리고 그 담복, 예, 담복 그 판매 기금 조성하기 위해서 또 그리고 골프 대회도 했었죠.
특산물 판매했었고, 그 이제 모금을 위해서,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얻어지는 기금으로 이제 우리 그 체전에 참가한 선수들 어, 뒷바라지를 한 거죠.
네. 여기서 버스 타고 갔죠, 워싱턴
버스 타고 간 선수들도 있고 어, 자기 차로 타고 간 선수들도 있고 비행기로 타고 간 선수도 있는데 거기에 비례해서 저희 체육회가 이제 그 한 선수당 그 오십 퍼센트를 서포트를 해준 거죠. 예.
서포트 해주고, 예. 참 체육회가 그냥, 그냥 지나간 것도 참 일이 많은 것 같아요. 그 하나하나 다 또 선수들 데리고 가기 위해서 또 모금해서 또 그걸 충당해야 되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미주 체전, 달라스 미주 체전 내년입니까?
예.
이제 내년이고, 이제 앞으로 또 박 회장님 이제 이 년을 또 연임하게 되셨는데 어떻게 또 후보자가 안 나왔어요?
좀 안타깝습니다.
새 회장이.
그 훌륭한 그 체육인들이 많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아, 정말 그 아무도 그 입후보하지 않아서 좀 안타깝고 좀, 저 나름대로는 좀 실망을 했었습니다.
예. 음.
아, 근데 이제 우리 선관위 분들이 그 정관과 세칙에 따라서 어, 다시 그 연임을 하게 됐는데, 사실 그 제가 그 가결이 붙어서 이사회에서 과반수 이상 찬성을 못 받았으면은 저 역시도 사실 뭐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도 각 가맹단체장님들이 또 믿고 한 번 더 이렇게, 어, 찬성을 해주시고 그래서 그 힘입어서 다시 한 번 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뭐 이 년 동안, 어, 여태까지 한 그 경험과 토대로 남은 이 년을 동포사회의 체육을 위해서 또 일 점 오 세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 이제 뭐 그 경선 없이 혼자 나왔을 때지만은 그래도 최소한 이제 어 신임, 신임이 됐다는 거죠. 그죠?
예.
그, 그, 그 가맹단체장들에 의해서 과반수 이상 이제 찬성을 해서 연임되었으니까 신임을 받으셨다는 이제 그런 뜻이고, 이제는 뭐 하여튼 이 년 동안 달려갈 길만 이제 남은 것 같은데, 지난 이 년하고 앞으로 이 년하고 좀 차이점을 둔다면은 어떤 생각을, 계획이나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아, 지금 뭐 사업 계획서가 이제 뭐 이월 중순이면 다 이제 나올 건데요.
네.
아, 아무래도 그 이 년 전에 했던 그 우리 그 체육회 그 행사보다는 아, 이번 이 년은 좀 더 그 활성화되고 좀 더 그 높이 또 넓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그 행사들을 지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꼭 체전을 중점으로 두는 것보다도 우리 그 시카고 자체 내에서 뭐 몇 종목이라도 미니 체전이라든가 또 각 가맹단체의 그 행사들 또 저희가 또 이렇게 참가해서 또 체육회에서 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찾아봐야 되겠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그분들이 더 활성화가 돼서 어, 나중에 또 체전 갈 때 어, 많은 선수들을 이렇게 또 인솔해서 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럼 이번 이제 앞으로 이 년 동안에 같이 뛸 그 임원진이나 이사장 이런 분들 아직 선임이 안 됐고요.
예, 이월 중순이면 이제 뭐 거의 이제 윤곽이 다 나타나지 않을까 저는.
이호준 수장도요.
예.
예.
그때쯤 저희가 그 각 가맹 단체장님들하고 이거 상견례가 있고요.
네.
아, 연임하는 그 회장은 뭐 이렇게 취임식이 없다고 그러더군요.
네. 그것도 하시죠.
또 아닙니다. 이거 뭐 다들 요즘 경기들도 안 좋고 괜히 부담 주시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예, 상견례로 그냥 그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어. 상견례로 이제. 예. 지금 그 뭐 재미대한 체크도 제가 일해 보니까 그렇고 이래 그런데 이제 아주 활발하게 하는 경기단체가 있고 또 막 지지부진한 경기단체가 있고 이런데 어 지금 그 시카고 지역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경기단체들이 어떤 경기단체들이 있어요?
지금 활발하게 그 활동하고 있는 단체가 이제 아무래도 그 축구, 축구가 좀 있고요.
예. 축구는 시카고 유명하죠.
예, 그 옛날엔 그 마라, 저, 저 육상도 굉장히 그 활성화가 되고 그랬었는데 요즘엔 또 테니스, 예, 그 굉장히 활성화 있고 또 볼링도 좀 이렇게 좀 활성화가 있고 그리고 또 농구, 어, 이렇게 보면은 어, 활성화하는 그런 가맹 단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근데 어, 옛날에 그렇게 활성화가 됐던 그런 가맹 단체들이 요즘에 좀 굉장히 그 활성화 안 되는 그 단체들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아, 저희 체육회는 그 단체들을 위해서 조금 더 힘을 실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어, 보통 우리 이제 체육회라면은 항상 그, 그 이 세들 이제 그걸 염, 염두에 많이 두실 건데요.
예.
이 세대를 영입하는 그런 문제는 어떤 식으로 지금?
아, 요번에는 그 우리 그 체육회 그 한 부서에 아, 일 점 오 세나 이 세들, 어, 그분들을 위한 그 그런 그 부서가 새로 이제 그 만들어질 건데요.
어.
아, 그분들을 관리하는 그 차세대 이제 우리 그 부장들이 아마 좀 더 그 그분들하고 많은 소통을 해서 어, 이 정통성이나 뭐 이해관계라든가 또 뭐 이 체육이라든가 이렇게 좀 더 많이 그 이해를 시켜서 좀 더 많이 그 활성화 시키려고 지금 그 우리 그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체육회에서.
네, 네. 주로 이제 뭐 이 세들이 뛸 수 있는 그런 경기 단체라면 뭐 수영이 있을 것 같고, 수영, 태권도 주로 그러죠.
어, 웬만한 그 가맹단체에서 보면은 어, 일 점 오 세나 이 세 되는 친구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얼마만큼 그 이제 그 가맹단체나 그, 그 일 점 오 세나 이 세들이 체육에 대한 관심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좀 더 그 적극적이고 좀 소극적이고 그런데, 아, 그 아주 그 옛날 그 체전 때 보면은 그 많은 선수들이 이렇게 참가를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 보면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그 부서를 만들어서 서로 소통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그 부모들이나 또 그 가맹단체하고 또 이렇게 연결이 돼서 좀 더 활성화시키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음. 네. 그 아무래도 이제 체육회를 시카고, 범 시카고 한인사회로 이렇게 좀 발전시키려면은 이, 이 안에서 무슨 뭐 미리 체육회나 체육대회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어야 안 되겠어요? 뭐 미주 체전을 해봐야 뭐, 저 뭐 데리고 저쪽 다른 지역 가서 하고 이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뭐 그런, 어, 대회 같은 걸 하나 열어서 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렇게 하면 그 체육회가 좀 발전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그런 계획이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지게 그게 이제 저희 그 체육회에서 그 추진 중인 그 미니 시카고 체전, 그걸 통해서 뭐 기금을 마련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또 시카고 자체 내에서 미니 체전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단합된 모습이라든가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더불어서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자 저희 준비 중입니다.
아, 그군요. 네네. 그렇죠. 음. 네. 그게 언제쯤 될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그 한 유월이나 한 칠월 달, 예, 올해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 올해 하시려고? 예, 예. 네.
왜냐하면 그 내년에는 그 체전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그렇죠. 어. 아, 올해는 미주 체전이 없으니까 이제 그걸 시카고 안에서 하고.
예, 내년에. 예.
그리고 올해 우리 체육회에서 조금 이제, 어, 관심 가져야 될 게 올림픽이죠.
그렇죠. 예, 올림픽.
올림픽.
예.
그것도 뭐, 뭐 응원전 이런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없습니다.
응원전 없고요. 올림픽은 없고.
<laughs> 근데 그, 어, 월드컵에서는 그 응원전이 있었는데 올림픽에서는 저는 그, 예, 그 좀 여태까지 그 응원전은 못 본 것 같아요.
좀, 좀 애매하네, 그죠? 경기를.
그래도 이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이제 가서 또 응원도 하고 그러는데, 아, 그거에 대한 것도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한번 그 참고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예.
네, 그렇죠. 예. 올해 이제 올림픽 있는 게 예, 그 원래 큰 행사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재미대한 체육회 하고 우리 시카고 체육회하고의 좀 그런 연관성 이런 걸 재미대한 체육회 조금 소개해 주시면 좋겠네요.
예.
우리 모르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시청자.
아, 재미대한 체육회가 그 각지에 이제 우리가 말하자면 그 우리 재미대한 체육회의 그 가맹단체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 제가 그 가, 그 재미대한 체육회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어떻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없고요. 우선 저는 그 그렇습니다. 우선 우리 그 시카고 안에 있는 그 우리 체육인들이나 또 우리 가족부터 먼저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어, 신경을 써야 되고 이렇게 좀 단합과 화합이 되는 그런 어, 생각으로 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그 재미대한 체육회 가서도 제가 그 정기총회라든가 임시총회라든가 참석도 하고 좀, 어, 그래야 되는데, 아, 또 제가 여기서 또 체육회, 물론 그 시카고 체육회가 작지는 않습니다만은 하다 보니까는 또 이렇게 시간이 안 맞을 때도 있고 그래서 재미대한 체육회에 대한 거는 제가 여기서 어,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요.
네.
우선 우리 그 시카고 체육회, 사실 우리 시카고 체육회만도 사실 저에게는 벅찹니다. <laughs> 그래서 어, 거기에 더 초점을 맞춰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그 재미대한 체육회가 그 이제 시카고 체육회 뭐 가맹단체 들어가 있고 뭐 엘에이 체육회 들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단체장들이 또 경기단체가 또 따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각 그 지역을 대표하는 체육회들 들어가 있고 경기단체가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경기단체. 예. 예.
그죠? 그렇게 돼 있고 시카고도 그 중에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시카고에 혹시 그, 어, 재미 그러니까 경기 중앙 경기단체장이 혹시 시카고에도 있, 있습니까?
그렇죠. 예. 아, 지금 그 사격에 한 분 계시고요.
사격, 예, 예, 예.
그 보, 저기 그 육상에서 한 분 계셨는데 이제 그분은 그만두시고 지금은 예, 어떤 분이 된지 전 그 육상 그 연맹 회장이 어떤 분인지 아직은 전 모르겠습니다.
어, 어, 사격하고 육상하고 이제
예.
경기단체 회장이 여기 있다가 이제 한 사람만 이제 남아 있군요.
있었어요. 예.
예, 하여튼 시카고가 그 재미대한 체육회도 아주 중요한 뭐 그런, 예, 예.
아유, 중요하죠. 예. 다 우리하고 이렇게 다 여-, 연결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무시할 수 없는 그런 거죠.
네.
예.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 이제 우리 그 박창수 회장님 이제 연임하시면서 이제 지난 이 년의 그 경험과 노하우를 이제 축적하셨으니까 다음 이 년 동안은 정말 한번 날개를 다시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우리 좀 우리 동포 차원에 좀 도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하는데, 우선은 이제 우리 그 회장님에 대한 그, 그 뭐 사람들의 그 expect라 그럴까? 뭐 이런 게 좀 돼야 되니까 본인 이렇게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서 운동을 시작했고, 어떻게 시카고 오셨고, 지금 시카고에서 뭘 하시고.
어, 저는 그 어렸을 때 저희 형님이 그 하도 그 나가서 이제 맞고 들어오라니까는 <laughs> 부모님이 속상하셨던 것 같아요. 그 저도 사실은 겁이 좀 많았었고, 근데 이제 아버님이 이제 군 생활을 이제 오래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어 이렇게 그 자식들을 이렇게 돌볼 시간도 없으시고 그래가지고 어머님이 아마 그 저를 그 태권도 도장을 데리고 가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시작이 돼서 어 태권도를 시작을 해서 어 처음에는 이제 뭐 핸드볼도 했고 축구도 했고 태권도를 했는데, 아, 이 태권도의 그 뭐랄까 제가 그 빠져버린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
어.
그래서 제일 회 전국국민학교 태권도 개인 선수권대회 나가가지고 제가 B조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음. 네.
거기도 또 최우수상까지 받았고.
음.
그 이제 뭐 중학교 때도 그걸로 이제 특기장에서 들어가고, 또 중학교 때도 소년체전 나가서 미들급에서 우승하고, 또 고등학교 때도 뭐 대통령배, 전국대, 신인선수권대 입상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대학교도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이 다 이렇게 합격이 되는데, 그때 때마침 어, 저희 어머님이 그 그때 당시 그 덴마크 대사관 관저에서 요리사를 하셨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 덴마크란 나라의 사범으로 그 대사님한테 이제 인터뷰에서 다 어, 이제 패스가 돼가지고 비자를 다 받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이제 미국에 이민을 오게 되셨어요.
어.
예, 그래가지고 어, 어머님이 어느 날 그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 많은 사람이 미국을 못 와서 이렇게 어?
음.
힘들어하는데 굳이 유럽에 갈 필요 있겠냐. 이제 엄마도 거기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가서 음.
어, 같이 가자 그러더니. 어.
초청을 할 테니까 와라. 그래서 이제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된 거죠.
어. 그때가 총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예, 총각이었죠.
어, 어, 어.
<laughs>
그러면 가, 전가족 이민으로 오시는 거예요?
아니, 어머님 아버님 그때 오셨고, 저는 이제 나이가 차고 형님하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한 일 년인가 일 년 반 있다가 그때 오게 됐죠.
아니면 어, 먼저 오시고? 음. 음. 네. 네. 들어오셔가지고 그러면 결혼을 언제 하신 거예요?
저는 그 결혼을 팔십육 년도에 했습니다.
팔십육 년도에?
예, 팔십육 년도 해가지고 딱 올해가 한 삼십 주년이네요.
음. 아, 그렇게 됐군요.
예.
삼십 년. 슬라이 자녀는 지금?
아들 하나 있고 딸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그 두 자녀도 태권도 합니까?
어, 아들은 그, 예, 또 지금 도장을 하고 있고요.
어.
어, 그 다음에 딸은 지금 그 엔아이유 사 학년 이제 졸업반입니다.
좀, 음.
선생님 한다고.
음. 딸은 태권도 안 했어요?
얼, 딸도 했죠. 딸도 한 사 단이고 아들은 오 단이고.
했어요? 어. 어, 그래요?
예.
어, 태권도 집안이네.
예. <laughs>
그럼 지금 그 박 회장님도 지금 도장하고 계시고, 예.
예.
어디?
제가 하는 데는 그 시티 오브 워키건 건의 옆에 있습니다.
네.
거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들 분포가 지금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많겠죠.
제가 있는 데는 이제 그 Spanish 사람들 한 칠십오 퍼센트 살고 백인이 한 십 퍼센트 그리고 흑인이 한 십오 퍼센트 그 정도 사는데요.
주로 외국인이에요. 어, 네. 네.
대부분 거진 뭐 그 Spanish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예.
주변 많고. 예. 그 외국인들이 그 우리 태권도를 이렇게 좋아하고 이렇게 많이 그, 어, 그 배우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왜냐하면 그 부모님들이 생각할 때 그 예의 범절이라는 게 사실 미국에는 그치 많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뭐 그 도장을 보냄으로써 이 그 예의도 배우고 또 그 존중하는 것도 배우고 또 이렇게 엄마 아버지에 대한 그런 그 충성심도 있고 부모의 그 저 선생님에 대한 존경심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 태권도가 차지하는 그 미국 주류 사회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음.
그래서 아마 보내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들 하시고 애들이 점점 그 나날이 틀려지고 바뀌니까 어, 태권도에 대한 그런 인식도 참 좋고 그래서 뭐 앞으로도 보면은 뭐 태권도에 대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지금 한 언제까지 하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글쎄 저는 그 힘 닿는 데까지 하고 싶은데 뭐 주위에 뭐 친구들이나 또 뭐 도장 안 하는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뭐 지인들이나 뭐 언제까지 발차기를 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제가 그 몸이 허락하는 그날까지는 하고 싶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제 국익선양이 될 수 있고, 예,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자, 이제 우리 박창서 회장님에 대해서 이제 본인에 대해서 다 서-, 이제 소개를 하셨고, 정말 진정한 체육인이고 또 그 체육회 회장을 맡아서 이제 했는데 지난 이 년 동안에 참, 어, 어려운 가운데서 잘 이제 그, 해오셨고, 이제 앞으로 이 년 동안에 정말 큰 적족을, 족적을 남기시고 이제, 어, 그만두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앞으로 이 년 하시는 데 대해서 우리 한인 동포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협조를 당부하는 그런 말씀 한마디 하시고 이제 마치면 합니다.
어, 처음 이 년 전에 그 체육회를 맡았을 때 굉장히 난감하고 힘들었고 또 어, 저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를 쌓느라고 참 그 애로사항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시카고 동포분들이 그 우리 체육회 외면 안 하시고 십시일반 그렇게 도와주셔서 또 저희가 그 체전의 선수들을 이끌고 잘 갔다 올 수 있었고요. 아, 정말 우리 시카고 동포분들이 아, 체육회를 외면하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또 한번 느꼈습니다. 아, 거기에 힘입어서 어, 앞으로 계속 전진해 나가면서 이 년 동안 그 제가 그 체육회를 맡으면서 우리 정말 이 년 전보다 더 열심히 해서 우리 그 시카고 그 동포분들이 바라는 정말 체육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오늘 바쁜 또 도중에 또 이렇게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